연기 지도를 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아, 아, 예, 뭐 그렇습니다.
그리고 현재도 현직 교수님이시고.
예.
누구 누구 혹시 유명하신 분?
아, 예?
쭉 한번 불러봐 주세요. 제자 리스트 한번 쭉.
아, 많이 근데 종종 나오긴 했는데 제일, 오- 제일 오래 저랑 공부한 친구는 장승조.
네, 누군데요?
예, 뭐,
아,
장승조 배우.
뭐. 아니, 이런 얘기, 그런데 이제 이런 게, 아, 저 때문에 뭐 잘 되고 이런 게 아니니까.
왜 해봐요, 해줘요.
얘 그거 다 알아.
예.
<laughs>
잘 된 게 아니고, 그냥, 그냥, 예, 저 진현이, 뭐, 송강, 뭐 이런 친구들은 나무엑터스 있을 때 제가 나무엑터스였잖아요.
아, 그, 그냥 하시네요. <laughs>
아,
그리고 이제 아주 어릴 때 그 친구들 애기들이었을 때 이제 소녀시대 친구들, 슈퍼주니어 친구들.
아니 그러면 그거는 완전 백 퍼센트 생계를 위해서 하셨던 거예요? 어떤 거예요?
그게 크죠, 사실. 제가 이제 연극을 하는 시절에 연극 배우들은 다 알바를